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시편 1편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피해야 할 사람의 특징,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미국의 리더십 전문 칼럼니스트 조나단 롱은 성공하기 위해서는 만나야 할 사람, 피해야 할 사람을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조나단 롱이 말한 멀리 피해야 할 사람의 8가지 유형입니다. 첫째, 무조건적인 비판만 하는 사람. 둘째, 당신의 성공을 질투하는 사람. 셋째, 다른 사람의 의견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똑똑한 사람. 넷째, 자신감이 아닌 자만심이 충만한 사람. 다섯째, 피해의식이 심한 사람. 여섯째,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 일곱째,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 여덟째, 험담을 일삼는 사람. 근묵자흑이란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똑같이 검어진다는 뜻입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내뿜는 사람은 조직을 병들게 만듭니다. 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뿜는 사람 주변에는 알아서 좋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우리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될 때 주변에 좋은 사람이 모이며 복음을 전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내에서 피해야 할 사람이 아닌 가까이 두어야 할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악을 멀리하고 선을 더 가까이 하게 하소서. 항상 믿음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뿜는 크리스천이 됩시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낭독의 장대진이었습니다.